신바람 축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마이너스 소머리 반두 세트 7kg. 뽀득뽀득 씹히는 식감. 구수한 국물. 소머리 반두 세트 7kg. 뽀득뽀득 씹히는 식감. 구수한 국물. 판매가격 79,000원 무료 배송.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축산물. 원산지 공개합니다. 국내산. 상품 스펙 요약합니다. 구성 소머리 반두 우설 잡뼈. 중량 사이즈 소머리 반두 우설 포함 5kg 내외 잡뼈 2kg. 생물 여부 냉동. 성분 표시 한우 100% 한우 거세 1등급 이상. 포장 방식 비닐 실링. 어떻게 먹어야 맛나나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1. 해동한 소머리를 찬물에 하루 정도 담궈 핏물을 빼주세요. 2. 한번 끓여서 헹궈주세요. 3. 각종 야채를 넣고 오래 삶아주세요. 4. 끓인 후 소머리는 찬물에 여러 번 씻어주세요. 5. 소머리를 손질 후 다 잠기도록 물을 부어 센 불에서 3시간 정도 끓여주세요. 2시간 30분 정도의 우설을 먼저 건져내주세요. 6. 건져낸 소머리는 1시간 이상 식혀주세요. 7. 식혀진 고기를 꺼내 먹기 좋게 잘라서 드세요. 상품의 확실한 메리트. 급이 다른 발골 검수 퀄리티. 작업이 워낙 힘들다는 소머리 발골 작업. 저희는 검증된 농협 4대 공판장에서만 가져와 급이 다르게 깔끔한 발골 검수를 자랑합니다. 깔끔하게 발골된 소머리로 편하게 요리하세요. 푹 마이너스 끓이기만 하면 시원한 소머리 곰탕 뚝딱. 국물 내는 용 잡뼈도 넣어드립니다.